네, 실시간 고속도로 교통 상황입니다. 여름 휴가의 시작을 알리는 만큼 고속도로 전 구간이 막힐 것으로 예상되었는데 현재 대전으로 진입하는 도로만 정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전행 교통량이 많은 이유는 네, 이러한 이유로 대전에 위치한 글로벌 365mc 병원으로 집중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뜨거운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 근데 모자이크 되나요? 아, 진짜요? 아, 제가 진짜 지방이 구석구석 되게 많거든요. 비만 하나만 한다고 하고 여기 365mc 중에 지방흡입 경험이 가장 많으신 선생님이 있다고 해서 여수에서 여기까지 찾아오게 됐어요.
역시 비만 하나만 집중하니까 <laughs> 저도 뱃살 빼러 대전으로요.